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3일 목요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3일 목요일.
네, 3월 3일 목요일 아침 뉴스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가 심야 회동을 갖고 야권 후보 단일화에 잠정 합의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에 전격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윤 후보의 지지를 선언하고 사퇴할 걸로 보이는데.
대선판을 흔들 수 있는 막판 변수가 오늘 새벽에 생겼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국민의당 안철수 대선 후보가 전격적으로 만나 야권 후보 단일화를 하기로 잠정 합의했습니다.
할 만큼 국제 마피아와의 유착관계 진술서에는 이 지사.
네.